태안군 근흥면 소재의 바닷가의 깔끔한 전원주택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대지 평수만 이백 평, 주택 내부는요 넉넉한 삼십삼 평형의 구조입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이백 평의 확장형으로 건물은 삼십삼 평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준공이 된 경량철골 구조의 주택인데요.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 등의 구조입니다. 동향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전망 좋은 편이고요. 관리비 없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까지 접근성, 도로 상황 무척 좋습니다. 시내버스 정류장 약 백 미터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바닷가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충분히 도보로도 바닷가 낚시 가능합니다. 주택 내부의 시설 상태가 무척 깔끔함도 또한 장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태안군 근흥면 소재지에 나와봤습니다. 영상에서 보고 계신 주택, 태안군 근흥면 소재 도로 상황이 좋은 깔끔한 전원주택입니다. 내외부 시설이 관리 상태가 잘 된 주택으로 오늘 주택 도로와 교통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이 차선 도로까지 약 팔십 미터, 시내버스 정류장까지 백 미터 정도 위치해 있고요. 특히 오늘 매물 바닷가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보로 낚시 또는 해루질 등 가능합니다. 근거리의 채석포항까지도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는 오늘 매물, 굉장히 내외부가 깔끔합니다. 잠시 후에 자세하게 또 내부와 외부 살펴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 차선 도로를 바로 팔십 미터 전방에 두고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도로 상황 무척 좋고요. 나지막한 임야지를 개발한 곳이라 전망이 확 트여 있습니다. 멀리 백화산이 보이는 view가 만들어지고요. 지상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는 오늘 매물은 단지 내 진입도로 넉넉하고 시내버스 정류장 백 미터 전방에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는 단지 내에 바로 중턱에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자, 동향으로 자리 잡고 있는 오늘 주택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준공이 된 경량철골 구조의 주택입니다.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시공하였고요. 전면으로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주차장 공간과 잔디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 모습 심플하고 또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데크 공간도 넉넉하네요. 그리고 대지의 좌측 측면으로는 수도가와 넉넉한 텃밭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이 차선 내려다보는 주변의 전망도 좋은 편이죠. 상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백화산 조망이 멀리 보입니다. 자, 이백 평이지만 넉넉한 텃밭이 연출되는 오늘 매물입니다. 텃밭 공간 조금 더 이 잔디 캐내고 더 확장해서 텃밭 하셔도 좋겠고요. 이 공간만으로도 충분하게 지금 사시는 분은 경작을 해서 자연식을 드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주택 측면 텃밭 부분 보여드렸고요. 후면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주택 후면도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 자, 이 후면 부분도요, 시멘트 포장을 완료하였네요. 깨끗하네요. 주택 관리 상태가 무척 좋은 태안군 근흥면 소재의 전원주택 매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주택의 외부 공간은 넉넉한 전면 데크, 그리고 측면에도 데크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축으로 이, 삼 년 정도 지난 주택들이 바로 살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시설들 살기 편하게 다 갖춰 놓았기 때문에 바로 입주하시면 되니 다음 들어오실 분들은 조금 더 편리하실 것 같네요. 자, 그럼 저희 주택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확장형으로 삼십삼 평형입니다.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등의 구조인데, 아, 주택이요. 아주 깨끗해요. 내부가 정말 깔끔합니다. 자, 신발장 넉넉한 공간 확인해 드렸고, 내부로 바로 들어가자마자 거실이 펼쳐집니다.
자, 층고도 상당히 있는 거실이라 굉장히 넓어 보이는 구조예요. 자, 잠시 후에 주방 공간도 보여드릴 건데 분리형입니다. 들어오시면 현관 가까이에 바로 이렇게 층고가 높고 넉넉한 거실이 펼쳐집니다. 자, 앞마당 통해서 보이는 백화산 view도 괜찮고요. 자, 우리 매도인분이 참 성격이 깔끔하신 분이네요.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도 깔끔하고요. 주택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오시는 분이 바로 입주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도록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방에서 이어지는 다용도실 공간 역시 보조냉장고, 김치냉장고, 각종 수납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고 계시네요. 확장형으로 약 삼십삼 평형이라 내부가 넉넉합니다. 주방도 이렇게 일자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식탁, 육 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내부 넉넉하고요. 자, 싱크대 이쪽 공간까지 깨끗한 모습 확인해 드렸어요. 자, 그리고 수납장 옆으로 바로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내부에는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들어가시면 방이 세 개, 그리고 욕실이 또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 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공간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이 안방입니다. 우리 매도인분은 이분 세컨 방으로, 손님용 방으로 이용하고 계신데요. 이 안방의 창문을 통해서 또 마당 전경도 볼 수 있고 별도의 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상태 역시 깨끗하죠. 마지막 방의 모습 하나 더 보여드리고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고 계신 주택은 태안군 근흥면 소재의 바닷가 근거리에 있는 깨끗하고 깔끔한 주택 관리 상태가 잘 된 매물 보여드리고 있고요.
마지막 방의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감하겠습니다. 태안군 근흥면 소재의 바다 근거리에 있는 깨끗하고 깔끔한 전원주택 매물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